<laughs> 아, 지금 이거 카메라가 열이 받아가지고 제가 냉-, 냉동실에 얼려놔, 얼려놔서 지금 다시 키는 겁니다. 이거 배터리 계속 나가가지고 더워서.
네, 맞아요.
어, 지금 원래 노만이 여기서 우버를 하려고 했대요.
맞아요.
근데 원래 이제 살려고 했을 때가 파키스탄 루피로 육십만 루피였는데, 근데 그게 지금 칠십만으로 오르더니 더 오르더니 지금 얼마라고요?
중고 자동차고요. 이백팔십오만 루피예요.
아니 근데 진짜 무슨 다섯 배가 올랐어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그만큼 떨어진 거죠.
이게 일본 차니까.
맞아요. 이게 천천히 오르는 게 아니라 그냥 완전 그 주식 차트처럼 있죠. 완전 그냥 승천 하듯이 그렇게 올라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벤츠가요, 벤츠 E클래스 한국에서 일억짜리 하는 게 여기서 한 삼억 오천 합니다. 그러니까 세금까지 다 합하면 세금이 이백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파키스탄에서 만약에 벤츠나 아우디나 아니면 뭐 비엠더블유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여기서는 진짜 특, 저, 저 하늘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레인지로버 이런 거. 그러니까 레인지로버가 한국에서 한 이억짜리 한 차가 여기서는 한 팔억 정도 합니다.
네, 맞아요.
그쵸? 왜냐면 루피 가치가 워낙 떨어져서, 루피 가치가 지금 벌써 뭐 한, 뭐 한 칠십 퍼센트 깎였으니까 거기에다가 모든 걸 다 수입하니까 부자들은 훨씬 더 많은 돈을 주고 이제 사치 비용을 더 많이 내야 되는 거죠. 그쵸?
맞아요.
어, 그래서 뭐 기름값도 더 훨씬 더 많이 내야 될 거고, 그리고 전기차도 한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데보다 여기는 당연히 전기를 다 수입해서 오니까 전기료도 훨씬 비쌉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탄다, 전기차 타면 진짜 십부자예요, 그냥.
부자 동네 가면은 아우디 이트론이 그렇게 다녀요. 그 집들은 대부분 보면은 어, 집에 태양광 패널이 다 달려 있고 다 도배를 해놨어요.
아,
그러니까 즉 어, 그분들은 정부의 도움조차 필요 없는 거예요.
와, 그렇네.
예, 그러니까 집에 자가 발전기가 있고 디젤 발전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태양열도 있고 그거를 충전해서 밤에도 쓸 수 있을 양만한 배터리를 집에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그래서 제가 아까 잠깐 말했지만 파키스탄에서 정말 엄청난 부자들은 한국의 국민 수만큼 있잖아요, 사실. 솔직히 그거 맞죠? 오버 아니죠?
맞아요, 맞아요. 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여기서는 한국에서 벤츠 타는 사람의 한 몇 배는 부자여야만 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안에?
아, 네. 여기는 이제 그냥 거실?
아, 여기 거실, 아, 여기 거실이었구나.
거실로 그냥 <laughs> 그냥 방이 두 개예요.
아,
그래서 저희 둘이 부부, 부부밖에 안 사니까 네, 그냥 여기를 거실로 쓰고 그냥 식탁으로 쓰고 그러는 거죠.
아, 여기를 거실로 쓰는 거구나.
그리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은
아, 오케이. 어, 이렇게 좀 가, 들어가겠습니다.
네네.
네.
그 여기가 지금 문이 없어요. 그래서 침대, 그 다음에 여기 앉을 수 있는 소파, 예, 그냥 옷, 그냥 이게 다예요.
아, 어, 아, 어, 뭐, 이 정도면 저, 괜찮죠, 뭐, 신혼부부가.
그죠? 지금
근데 나이가 스물일곱 살이죠, 한국 나이로.
한국 나이로 구십칠 년생이니까 네, 스물일곱이죠.
네. 왜 이렇게 빨리 결혼했어요?
결혼할 생각이 원래 없었어요. 한국적인 마인드였는데 어, 근데 파키스탄에 와가지고 되게 어, 정신적으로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
어, 네.
근데 그때 이제 조금 저가 이제 기댈 수 있던 어, 사람이 이제 와이프여가지고 그게 되게 고마웠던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제일 어려울 때잖아요. 제가 제일 어려울 때인데 그때 이제 어, 제가 이 파키스탄 사회에 품고 있는 의문들이나 그런 것들을 아내도 품고 있더라고요.
그쵸. 아,
근데 그런 거를 어, 이렇게 좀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대요.
없죠.
그런 면이 좀 아내는 저한테 이제 관심이 있었다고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해해 줄 사람이 없는데 그렇게라도 아내가 이해해 주니까 그게 고마워서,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네, 좀 이렇게.
그러니까 힘들 때 힘이 됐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원래 이거 인생의 뭐 진리지만 친구든 뭐 연인이든 좋을 때 다 좋아, 안 좋은 사람이 없습니다. 맞잖아.
맞아요.
좋을 때 안 좋은 사람이 어딨어. 그건 지- 그건 쓰레기지. 근데 난 진짜 뭔가 진가를 발휘하는 거는 안 좋을 때 어떤 관계냐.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결혼도 그런 관점이 일 번이거든요. 내가 힘들고 내가 안 좋은 상황일 때 걔는 나한테 얼마나 편한 사람일까?
네.
우리는 얼마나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 이게 저는 결혼할 때 일 번이거든요. 그 막 외모든 돈이든 뭐 아무것도 그거는 나중 순이고, 노만이 힘들 때 나를 지켜주고 옆에서, 그리고 내가 아무리 힘든 상황이더라도 나를 봐주고 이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남자들은 사실 뭐 그런 거에 원래 반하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남자가 다 외모가 안 중요하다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사실은 중요하죠.
아, 아니지. 중요하지. 어.
근데 중요하고 그런데 어, 첫 번째로는 그 아내가 그렇게 되게 챙겨주는 거에 있어서 그게 제일 고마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솔직히 말하면 노만이 그때 가난하고 힘들고 가진 거 없는데 그렇게 옆에서 사랑해주고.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제가 다 사실 노만 나온 다큐멘터리 봤어요.
네네.
근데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아, 나는 파키스탄 돌아가기 싫어요. 나 파키스탄 돌아가면 나 진짜 답이 없는 인생이에요. 이렇게 말을 한 게 확실히 기억나거든요.
아, 네네.
가면 저는 미래가 없어요. 한국에 더 오래 살았고 한국어를 파키스탄 언어보다 더 잘하고 또 한국의 문화를 모두 다 이제 익혔는데 새로 다 다시 적응해야 되잖아요.
일단 확실히 파키스탄이 답이 없다. 어, 전 사실이에요. 전 지금도 못 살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도 매 순간 아내하고 다투는 이유가 항상 그거예요. 어떻게든 아, 여기서 나가고 싶다. 근데 아내는 이제 그래도 이제 어, 결혼도 했고 이렇게 좀 오래 정착을 했는데 이 나라에 조금이라도 애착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 없느냐, 그걸 좀 길러봐라고. 어, 안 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희철님 같은 경우는 여기 오실 때 이제 여행이고 소개하는 입장이시잖아요.
그쵸. 저는 뭐 잠깐 있다 가는 거죠.
잠깐 있다 가시는 거잖아요. 근데 어, 그 잠깐 있다 가서는 모르는 문제들이 여러 개가 많거든요.
아, 당연, 당연하죠.
그러니까 즉 어, 쉽게 얘기하면은 일단은 첫 번째로 저는 항상 생명의 위협을 느껴요.
엥? 어떤 면에서요?
아, 저는 저는 진짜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진짜 죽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왜, 왜, 왜인지 말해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그거 같은 경우 생각이 너무 다르면은 그거에 대해서 인정해주지 않는 문화가 있는 거예요.
네.
자유로운 나라에서 살다가 파키스탄으로 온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원, 일원화된 사회의 특징이 이래요. 어, 원래 정답을 정해놓고 그 정답이라고, 그러니까 그 정답을 정해놓은 것도 사실은 지도자층이죠. 이게 정답을 정해놓고 여기서 벗어난 거 틀린 거야 라고 하는 게 일원화된 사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민들은 다 거기 따라갈 수밖에 없고 자기들끼리 싸우게 되고, 그렇게 이제 다양성이 없게 되고 이제 지도자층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게 되는 거거든요.
네,
지도층이 원하는 대로 살아간다는 거는 그들만 풍족하고 나머지는 다 가난하고, 그래야 말을 들으니까.
맞아요.
왜냐면 사람이 배가 따뜻해, 배가 부르고 등이 따뜻해지면 사람의 말을 안 들으려고 합니다. 그거 인간의 본질, 본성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굶기고 이러면서 내 말을 듣게 하는 거죠. 왜냐면 밀가루 하나 나눠준다고 하니까. 왜냐면 여기 라마단 때, 이번 라마단 때 사람 죽었어요. 배급소에서. 근데 거기 갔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굶겨가지고 그렇게 해서 정부 말 듣게 하는 겁니다. 왜냐면 사람은 먹어야 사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일차원적으로 이제 살아가는 세상인데 여러모로 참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노만은 앞으로 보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제가 원래 살았던 한국에 가고 싶은 게 있죠. 근데 지금은 그거는 이제 가정이 있으니까 사실 저만의 욕심이에요. 되게 이기적이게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어 그래도 좀 가고 싶긴 해요. 그렇지만 일단은 아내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파키스탄에서 조금 어 돈을 모아서 어 파키스탄에서 뭐 부자가 될 수 있으면 좋은 거고 사업할 수 있으면 좋은 거고, 그게 안 된다면은 다른 나라로라도 일단은 이민을 생각하고 있어요.
아,
왜냐면은 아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세, 이세를 가지고 싶어 해요.
아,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를 물려주고 싶지 않아요. 인프라가 한국이 얼마나 잘 돼 있는지를 한번 경험해 본 사람은 그거를 다른 데 가서는 아마 그 서비스 못 받을 거예요.
어,
그리고 이게 사실은 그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처음부터 생활이 좋진 않았어요. 다섯 살에 한국에 갔을 때는 어, 인종차별도 있었고 다르니까 적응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음.
결국에는 천천히 천천히 이제 주변인들이 생기고 그분들의 이제 도움과 그리고 이제 배려, 그 다음에 이제 저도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제 사람들을 만들었어요. 저의 커뮤니티가 형성이 됐어요. 그래서 행복하게 이제 살려고 하는데 이제 갑자기 여기로 또 돌아와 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는 한국 사람이라고 할 수도 없고 파키스탄 사람이라고도 할 수 없는 애매한 경계에 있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한국에서는 그래도 정확히 왜 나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불법 체류로 나가게 됐다고 생- 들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솔직히 노만을 만나보기 전에 저는 사실 자세히 몰라요.
네.
자세하게만 말한 데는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도 한국이 법치 국가니까 당연히 법에 맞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다. 왜냐면 물론 노만의 상황이 안타깝죠. 당연히 저도 안타까워요. 안타깝지만 그래도 나라에서 버- 정한 법이 있고 그거를 노만이 어겼다면 저는 당연히 추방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예외를 두면 질서라는 게 없어지니까. 근데 이거는 아마 제가 모르던 뭔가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미디어에서만 본 게 전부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얘기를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음, 네. 네. 일단 희철님 말에 백 퍼센트 동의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첫 번째로 일단은 부모님이 사업비자셨고 사업비자를 하시는데 사업이 잘 안 돼서 결국에 아버님이 파키스탄으로 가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어머님하고 같이 지냈는데 어머님이 사업을 이제 계속 이어가면서 하셨지만 어머님도 결국에 사업이 안 되셨어요. 근데 그러는 동안에 이제 사실은 좀 가정폭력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이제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혼자?
혼자 선생님이 보호해 주셔가지고 그 사이에 어머님도 나가신 거예요. 그렇게 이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이제 그 상황을 다 파악을 하고, 선생님이 이제 제가 여권도 없었고 그 당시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파키스탄 대사관에 가서 재발급 받고, 그리고 이제 학교에 친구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청와대에 편지를 써주셔가지고 제가 학교 생활을 마칠 수 있을 때까지만, 고삼까지만 한국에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청원을 해주셨어요.
아, 그 고삼까지?
그래서 그때 아무도 가지고 있지 않던 저에게 어, 출국 기한 유예라는 비자를 주셨어요.
와, 그래도 한국에 편의를 봐준 거네요.
어, 네, 맞죠. 편의를 봐주신 거죠.
오.
삼 개월 비자예요. 그게 사실 어떤 비자냐면은 어, 불법 체류로 기록이 남지 않게끔 마지막으로 이제 조금 편의를 봐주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아.
정리하고 이제 나가주세요 해서 주는 비자예요. 그래서 그 출국기한 유예 비자를 받았어요. 어, 그걸 받고 이제 고삼 때까지 생활을 어, 이제 잘 했죠. 감사하게. 그렇게 생활을 하고 이제 마지막에 그 제가 이제 비자 신청을 하러 갈 때 이제 어, 출입국 사무소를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재학 증명서랑 어, 그 다음에 제 여권 그거를 들고 가요. 그러면 그걸 들고 가서 이제 사례를 제가 말씀드리고, 그럼 그분께서 이제 기록을 보시고 그 기록에 맞게 이제 접수를 받고, 그러면 그 서류 한 장을 주세요. 그럼 몇 일 뒤에 이제 여권 찾으러 와라 해서 그 서류를 받고 이제 나중에 여권 이제 받으면은 도장이 찍혀 있고 비자 도장이 찍혀 있고 그런 방식이었어요. 근데 마지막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은 공무원분들이 로테이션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바뀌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뀌시는데 제가 가니까 그때 바뀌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때 제가 접수를 했을 때 그분이 이제 그 전 사건을 모르니까 제가 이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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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하니까 그분이 이제 기록을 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니터로 보시고 이렇게 하시고 그 이제 저한테 서류를, 제가 여권을 접수하면 서류를 한 장 준다고 했잖아요. 그게 여권 같은 거예요, 저한테는. 그 여권이 없을 때는. 그래서 그걸 받고 딱 보는데 원래는 날짜가 적혀 있어야 되는 곳에 날짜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날짜가 없는데 제가 언제 여권을 받으러 와야 되나요? 이러니까 전화를 드릴 테니까 그때 와달라고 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선생님께서 전화, 전화를 하나를 주셔가지고 그걸로 전화 통화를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가 이건데 이게 혹시 등록이 돼 있나요? 물어보고 그러니까 오케이 알았다 하시고 학, 혹시 전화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학교 전화번호하고 선생님 전화번호까지 제가 그분께 이제 작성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럼 연락하면, 연락드리면 오겠습니다 하고 다 이렇게 오케이가 된 거예요. 그, 그러고 일 개월이 지나고 이 개월이 지나고 삼 개월이 지났는데 연락이 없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선생님이 어? 이상하다. 가보자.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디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하고 딱 이렇게 그 서류를 들고 가니까 왜 이제 왔냐고. 불, 당신 불법 체류자라고.
아, 어,
그렇게 된 거예요. 어, 이상하다. 저 그 연락하면 오라고 하셨는데요. 이렇게 했어요.
어,
그러니까 그분이 연락했을 텐데 당신이 안 받았을 거 아니냐. 이거 거짓말이다. 이러셔가지고 그래서 아니 분명 저는 여기 있고 전화번호 기록 다 이렇게 하면서 올려줬죠. 연락 온 거 없다. 모르는 전화번호로 연락 온 게 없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어,
이러니까 뭐 분명 이거 뭐 거짓말이고 하여튼 우린 연락했는데 안 받았을 거다.
어,
해갖고 여권을 탁 던져주시면서 나가라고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그럼 선생님을 불러오겠습니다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선생님하고 저하고 그 통신사에 가가지고 육 개월치 기록을 이렇게 뽑아왔어요.
에, 에.
통신사에서 뽑을 수 있는 기록에서는 발신전화 기록만 나오더라고요.
아, 어,
수신전화 기록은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걸 들고 가면서 저희는 이걸 가져왔는데 안타깝게도 수신전화 기록은 안 나온다. 그래서 그러면은 그쪽에서 뽑아달라. 근데 그쪽에서는 그거를 이제 뭐 방법이 없다. 어떤 전화로 어떻게 걸었는지 모른다. 근데 분명 걸었다. 근데 그때 그 저를 접수하셨던 그분은 없으신 거예요, 그날.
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결론이 난 게 지금이라도 비행기 티켓을 끊고 나가면은 불법 체류나 이런 기록이 안 납니다.
아,
해서 저희가 부랴부랴 이제 선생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이제 비행기 티켓, 라면 몇 개 챙기고 옷 같은 거 챙기고 그렇게 이제 나왔어요. 근데 나와가지고 이제 어 인천 국제공항을 딱 갔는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가면 불법 체류로 찍힌다는 거예요.
어,
다시 돌아갔죠, 부산으로. 그때 화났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이러면은 내 인생 망하는 건데.
그쵸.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돌아와가지고 그냥 아무데도 안 가고 바로 그냥 가가지고 따졌죠. 어, 여권 딱 던지면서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아,
저는 파키스탄에 돌아가서 원래 계획이 아, 파키스탄에 가서 여권이나 이런 걸 다시 정리를 해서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좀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다시 돌아와서 그 검정고시 보고 대학을 갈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정식 비자를 받고.
아,
왜냐면은 그건 출입 어, 기한 유예 비자였으니까 거기서는 제가 검정고시도 못 보고 그것도 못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할 생각이었는데 그게 다 무너졌을 테였으니까 그럼 지금 뭐 하는 거냐, 이게 장난하는 거냐, 이렇게 했으면 망할 건데 지금 어, 공무원이신데 거짓말한 거냐, 사람한테 이게 지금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거냐.
근데 그분이 그때 그 출입국 관리 사무소 영업 시간이었는데 그때 어떤 러시아 분이 워 이러면서 너 이러다가 큰일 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엄청난 사람을 건드린 사람으로 보는 것처럼 워 진정 이러시더라고요.
어, 어.
저 같은 경우는 아니 잠시만 놔보세요. 이분이 지금 거짓말 쳤다니까 이러고 있었어요.
어, 어.
그래서 그분이 어, 영업시간 후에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업시간이 끝나고 딱 가니까 그분 플러스 그리고 그분 고위직이 앉아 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하시는 말이 너 지금 한국 편의, 한국 대한민국에서 편의를 봐줬는데 감히 대한민국 출입국 사무소에 와가지고 사람한테 소리를 쳐 이러시는 거예요.
어.
솔직히 어이가 없었어요. 그분은 직원이세요. 그리고 저는 대한민국한테도 감사하지만 저를 도와주신 분들은 그분한테 감사한 거거든요.
그치.
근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됐어요.
어.
제가 상황이 불법 체류자로 이렇게 지금 돼 있는 상, 상황인데 연락도 안 됐었고, 근데 저한테 이렇게 지금 이거 이렇게 하는 것까지도 이해가 안 된다. 근데 그때 좀 소리를 치셔가지고, 근데 그 사실 그때는 사실 좀 어렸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잘못하다가 큰일 나겠다 무서웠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때도 그분이 말씀하신 게 자진 출국해서 나가면은 벌금도 없고 불법 체류자로 찍히지 않는다. 약간 그거를 시행하던 때였어요. 그래서 그분이 지금 나가면은 아무 문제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가고 내가 말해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이제 인천국제공항 가가지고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저보고 출입국 사무소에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가니까 지문하고 그 얼굴 사진 찍고 그러고 이제 서류 한 장을 주시는데 어, 불법 체류자. 불법 체류를 했는데 불법 체류를 일부러 했다.
아.
근데 어, 저 일부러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 그래 알았어 실수로 적어줄게 이러고 딱 실수로 딱 하고 그거 받고 나온 거예요.
그러면 지금도 불법 체류 어쨌든 그 기록은 남아있겠네요.
그쵸?
아, 그럼 한국에 가기가 쉽지 않겠네요, 이제? 그 기록이 있으니까.
네, 네. 말 하나를 분명히 하고 싶은 거는 사실 가장 큰 문제는 부모님 문제예요. 애초에 부모님이 어 그렇게 사업을 만약에 실패할 것 같다, 뭐 이렇게 할 것 같다 하면은 사실 저를 한국에 데려가지 말았어야죠.
어. 그러니까 또 이제 또 사업이라는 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그러, 그렇다면은 접고 파키스탄으로 와, 오셨을 때 이제 같이 왔어야죠.
아, 그러니까 자기만 두고 갔다.
그러니까 저를 두고 갔다라고, 에, 에, 그냥 그렇다고 볼게요. 네, 그렇다고 볼게요.
어,
그러니까 저를 두고 간 게 결국에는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다고 봐요. 사실은.
그쵸.
만약에 저 그 당시에 파키스탄에 왔으면 아마 자살했을지도 몰라요.
어,
지금이나마 만약에 그 한국에서 편의를 봐줬을 때 배울 수 있었던, 그리고 선생님께서 가르치셨던 그 생활하는 방식, 그리고 이제 사회생활하는 방식, 그러니까 모든 그 생각이나 깊은, 깊게 생각하고 그거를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만약에 못 길러주셨으면은 저 못 살았어요.
음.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이 모든 사건에 대해서 제가 일단은 말할 수 있는 거는 어, 일단 저는 제 부모님 잘못이 제일 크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렇게 안 했으면은 이런 상황이 안 발생했을 거고, 그러면은 한국에서 편의 봐줄 일도 없고, 편의를 봐주셨기 때문에 그게 특이한 케이스가 되니까 실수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잘못을 안 했으면 이런 특이 케이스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
음,
결과적으로는 저는 일단 희철님 말에 백 퍼센트 동의하는 게 법치국가고 어떤 나라에나 다 법이 있고 그걸 지켜야 되는 거는 맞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일단은 사실은 아직까지 파키스탄에 있는 이유가 편법을 쓰고 싶지 않아서 있는 거예요.
음,
편법을 쓰고 한국에 계신 외국인 분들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그냥 시- 진짜 쉽게 얘기하면 한국에서 결혼했으면은 저 여기 없어도 되는 거잖아요.
어, 그쵸.
그렇게 편법 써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쓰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거는 저를 도와주셨던 분들, 그분들이 떳떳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거를 바꾸고 싶지 않았어요. 편법을 쓰면서. 그래서 부모님 잘못이 제일 크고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한국에 남게 됐고, 한국에 남게 된 거는 한국 정부에서 편의를 봐주셨고, 그 편의를 볼 수 있게 해준 거는 학교 선후배들과 선생님들이고, 그리고 이 주변에서 도와주셨던 많은 분들이고, 그리고 어, 그 편의를 보고 생활을 하면서 많은 것들을 얻었고 감사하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파키스탄에 올 때 잠깐의 행정, 행정 실수가 있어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안타깝게 한국에 돌아가서 이제 공부나 이런 것들을 못해서 이제 그리고 한국 사회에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일을 못하고 있다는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여기는 막 도둑 이런 건 걱정 없죠.
아, 네, 저희 집은 다행히 아직은 까지 아직까지는 네, 없어요. 방금 했는데 먼지가
아, 예. 지금 이제 우리는 노만이 엔진도 좀 갈고 그리고 좀 세차 좀 한다고 해가지고 오토바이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Hi. <laughs> 귀여워.
저 친구 지금 복장 있잖아요.
예.
저 친구가 지금 학교 갔다 온 게 아니라 그 종교 학교를 갔다 온 거예요.
예. 아, 서당 그거.
예, 예, 예.
아, 거기서 코란 배우고 이러는 거죠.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좀 가치관이 다른 게요. 신기한 한국에서는 뭐 약간 비 오는 거를 좀 부정, 어, 긍정적으로 표현해요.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영화를 좀 좋은 일 생기는 거예요.
아.
السلام عليكم. Engine oil change oil filter. लगा दें?
왜 대답을 안 하냐?
아, 그러게요.
그죠?
시크해요.
여기 불친절해?
네, 여기 좀 시크하고 그럽니다.
아, 아니 이거 손님한테 하라고 하다니. <laughs> 아, 갈아야 돼요?
엔진 오일 갈아야죠. 네, 이거 한국 거잖아요.
어, 이것도 한국 거예요?
한국 거예요, 지에스.
어, 그렇네.
지에스하고 이거 에스케이.
한국 게 비싸죠? 아니, 똑같아요?
어, 거의 비슷해요. 그 비슷한데 이제 저는 이거 넣죠.
아, 비슷해요?
질 좋은 거 아니까.
한국 거?
예.
아,
네네, 노노네. Korean, Korea.
코리아, 코리아.
응.
왜요, 왜요?
어, 엔진 오일 제가 쓰는 거 떨어져가지고 저 그 지에스 거 넣거든요.
네.
그래서 앞에 사오라고.
아, 진짜요?
아, 왜냐면은 저기는 제가 돈 내야 돼요. 예.
아, 이거 내가 사드릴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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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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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왜냐면 나 때문에 온 거니까. 이거 그리고 난 이걸로 돈 벌잖아요.
저 이거 원래 하는 거예요.
아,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나 때문에 온 거니까. The last is tip. Keep it.
오케이.
Yep.
Thank you. 이게 엔진 오일인데 진짜 잘 안 보면은 가끔씩 다 안 나와요.
예. 예. 우리가 사온 건데도?
네, 우리가 사온 건데.
그럼 좀 빼돌렸고 지들이.
예, 예.
와.
빼돌려가지고 자기들이 이제 뭐 좀 기름칠할 때 있는데 그런 데 쓰고 그러죠.
아, 사기가 좀 있구나 여기. 그럼 잘 봐야 되는구나.
네, 그래서 잘 봐야 돼요.
내가 봤을 때는 한 일곱 살 정도 돼 보이는데 애기가 벌써부터 이런 일을 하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 안타깝긴 한데 근데 여기 파키스탄 현실이에요. 사실 뭐냐면은 아이가 학교를 가고 학교에서 뭐 대학까지 가가지고 졸업하는 데까지 비용이 들잖아요. 그 투자 비용을 차라리 얘가 빨리 기술을 배워서 자기 가게를 차리는 게 더 이득이라고 보는 거죠.
예. 이런 환경을 생각하면 딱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음.
누구나 환경에 맞춰서 이렇게 비전이 생기는 거니까. 먼지 장난 아니죠 지금.
먼지 장난 아니죠. 제가 여기 와가지고 지금 탈모 진행됐잖아요.
진짜요?
진짜요. 먼지, 먼, 미세먼지 때문에.
예.
예.
한국의 미세먼지는 아무것도 아니네요.
예, 진짜로.
<laughs>
제가 뭐 온 지 오래돼가지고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지금 라호르가 어, 작년에도 그렇고 이번 해에도 그렇고 전 세계 일 위 먹었어요.
예. 예. 와, 정비 다 끝났어요? 우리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요?
그러죠.
다음 영상은 워낙 노만이 한국 음식을 그리워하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을 정말 그리워하고, 그래서 제가 원래 요리를 좀 합니다. 그래갖고 닭볶음탕이랑 이렇게 김치랑 어, 라면이랑 이렇게 차려주려고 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좀 사온 것도 있고, 그래서 어, 아이스크림 먹고 장을 좀 봐가지고 뭐 닭이랑 양파랑 당근이랑 대파랑 그런 거 좀 장 봐가지고 집에 가서 와이프랑 같이 한국 음식 먹으려고 합니다. 네, 다음 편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파키스탄 라호르에서 희철리즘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